내 이름은 하나자와 유이, 27살의 회사원입니다. 식품회사인 모니로봇 푸드에서 일하고 있고 그곳의 영업 담당자로 열일 중입니다. 남자 직원들이 더 많지만 여자 직원도 충분히 일할 수 있는 근무 환경입니다. 며칠 전 실적 발표를 했었는데 제가 무려 1등 표창장을 받게 됐습니다. 기뻐한 것도 잠시, 이 결과에 불만을 가진 사람도 있었습니다. 유이, 오늘도 수고했어. 미키도 수고했어. 오늘은 서로 빡빡한 담당자 때문에 힘들었네. 근데 그런 인사하려고 연락한 건 아니고. 어? 너 말이야, 무슨 수로 계약을 따낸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혹시 미인계 같은 걸로 꼬셔낸 건 아니지? 난 신경 써서 만든 자료를 거래처에 보여준 것뿐인데? 그걸로는 어림도 없을 텐데. 거래처에 미리 방문 약속도 드리고 어떤 질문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공부도 했어. 나만 잘한다고 실적 1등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놓고 내심 혼자 기뻐하고 있는 거 다 알아. 그런 거 아니야. 다른 직원들 덕분에 내 실적도 좋게 나온 거니까. 됐거든? 대체 남들 몰래 뭔 짓을 한 거야? 뭐? 너 사실은 본인이 엄청 예쁘게 생겼다고 생각하지? 아니야. 평소에 화장도 평범하고 자연스럽게 하고 다니는데? 거짓말. 미키, 너 오늘 왜 그래? 지금까진 한 번도 이런 적 없었잖아. 그녀의 이름은 다카하시 미키. 저와 동갑이고 영업부서에서 함께 일하는 동료입니다. 미키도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데 이번 실적에서는 2등을 차지했습니다. 저희의 다음 달 월급과 보너스의 인상이 확정됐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저와 함께 기뻐했었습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화를 내는 걸까요? 유이는 입사할 때부터 모두의 주목을 받아왔잖아. 연수할 때도 남들 눈에 엄청 띄었고. 난 그런 적 없는데. 거짓말이지! 이 회사도 누구 백으로 들어온 게 틀림없어. 잠깐만, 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짜증난다고. 네가 나보다 실적이 더 좋다니 말도 안 돼. 원래대로 하면 영업 실적 1등은 내가 됐어야 했어. 진정 좀 해. 천천히 심호흡 좀 하고 얘기하자. 매번 그렇게 침착하게 대응하는 모습도 진짜 짜증난다고. 내가 혹시 너한테 뭐 잘못한 거 있니? 그 보잘것없는 머리로 잘 생각해봐. 우린 서로 동료이자 친구잖아. 야, 웃기지 마. 난 한 번도 그런 생각한 적 없으니까. 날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해왔다는 거야? 당연하지. 여자 영업사원은 우리 둘뿐이잖아. 너랑 실력을 갈고 닦으며 같이 일할 생각이었는데. 멍청하긴. 난 이런 곳에서 썩어갈 여자가 아니야. 더군다나 남들 비위나 맞춰대는 너랑은 다르다고. 그게 네 본심이구나. 앞으로 나한테 친한 척하지 마라. 솔직히 미키가 왜 이렇게 흥분한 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서로 모든 걸 이야기하던 친구 같은 사이였기 때문이죠. 회사에 신입사원으로 들어왔을 때부터 그 본심을 감추었다고 생각하니 큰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상사에게 받은 표창장을 한동안 멍하게 바라만 봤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 하나자와, 비록 1등을 했지만 너에겐 아직 발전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아. 목표를 더 높게 잡고 열심히 해봐.
네, 감사합니다.
다카하시!
네.
오후 1시에 사이다 라인 상사랑 미팅이 있어. 안건이 큰데 나랑 같이 가줄 수 있겠나?
당연하죠.
좋았어. 남자 사원들도 지지 말고 분발하도록.
직속 상사와의 조례가 끝난 후 제자리로 돌아와 메일부터 확인했습니다. 출근한 후 미키에게 인사도 해봤지만 제 인사를 무시했습니다. 아, 저번 주 일로 아직 화나 있나 보네. 사실 저는 앞으로도 사이좋게 지내고 싶었어요. 후, 커피 한잔하면서 바람 좀 쐬야지. 유이. 응? 무슨 일이야? 내일 모레 일정 좀 알려줄래? 내 일정? 그럼 너 말고 누구겠어? 11시쯤에 ABC 건축 본사에 가려고 본사 부장님께서 1시간 정도 일정을 비워주셨거든. 거긴 국내에서도 손에 꼽히는 대기업이잖아. 맞아. 개성이 뚜렷한 회사로 유명한 곳이기도 하지. 평소보다 더 신경 써야겠는걸. 그 건수 말이야. 나한테 넘기면 안 될까? 뭐? 네가 맡기엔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미키도 나만큼 맡은 일이 많잖아. 몸도 챙겨가면서 일해야지. 내가 못 해낼까 봐서 그래? 그게 아니라 침착하게 처리하지 않으면 클레임이 들어올 수도. 뭐라고? 이렇게라도 안 하면 널 평생 이길 수가 없다고! 저기 목소리가 너무 크잖아. 이제야 알겠다. 결국엔 미인계를 써서 영업을 따내고 있다는 거네. 뭐? 얼굴도 흔녀에 몸매도 엄청 좋은 편이 아닌데 도대체 아재들을 어떻게 꼬셔낸 걸까? 미키, 말이 너무 심하잖아. 어머, 기분이 나빠진 걸 보니 정곡을 찔렀나 보네. <laughs> 너 까르고 그랬던 건 아니야. 마음 상했다면 사과할게. 미안. 금요일에 받았던 라인 때랑 바뀐 게 없잖아. 그 건수를 못 주겠다면 어쩔 수 없지만 그렇게 일하다간 이상한 소문이 날지도 몰라. 미키, 너 대체 무슨 꿍꿍인 거야? 꿍꿍이라니? 난 그냥 평소처럼 일하는 것뿐인데? 저번 주부터 나한테 자꾸 시비만 걸잖아. 착각하지 마. 질타와 격려 차원에서 해주는 말이니까. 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뭐 됐어. ABC 건축회사 건은 그냥 네가 해. 그 대신에 이 다음 영업실적 1등은 내 거야. 1등은 절대, 절대로 못 줘! 미키는 일부러 더 쿵쿵거리며 자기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이 사무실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아랑곳하지도 않고 아무 거리낌 없이 제게 악담을 퍼부었습니다. 하 라며 큰 한숨을 내뱉은 후 저도 다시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아싸! 부장님도 내 제안을 받아주셨다. 오늘 점심은 카페에서 먹을까?
하나자와, 외근 중에 전화해서 미안.
과장님 별 말씀을요. 무슨 일이세요?
그게 한 가지 묻고 싶은 게 있어서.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건가요?
다카하시 씨가 한 말이 진짠지 아닌지 확인하고 싶어서.
네?
지금까지 따낸 계약들이 미인계를 써서 따낸 건가 해서.
아, 아니에요.
그저께 월요일 날 다카하시가 갑자기 큰 소리를 냈었잖아.
아, 그랬죠.
그 일로 직원들 사이에 그런 소문이 돌고 있거든. 네가 다카하시를 질투하고 있다고.
오히려 제게 적대심을 가지고 있는 건 다카하시입니다. 저는 퇴사한 선배님의 방법을 그대로 따라한 것뿐이에요.
그치. 그건 나도 잘 알고 있지.
죄송합니다. 괜히 저희 때문에 과장님께서.
괜찮아. 다카하시한테는 근거 없는 헛소문은 퍼뜨리지 말라고 말해두지.
부탁드릴게요.
하나자와는 모니로봇 푸드의 핵심 직원이야. 앞으로도 잘 부탁하네.
네, 저만 믿으세요. 느긋하게 점심 식사를 끝낸 후 저는 회사로 복귀했습니다. 그러자 미키가 또다시 큰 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너 때문에 과장님한테 나만 혼났잖아. 취향 독특한 아재들이 들이댄 거 맞잖아. 와 같은 폭언들에 마음이 상했지만 냉정하게 아니라고만 반박했습니다. 그런 제 반응이 짜증났던 건지 있는 힘껏 책상을 차고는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미키는 저에 대한 안 좋은 감정들을 노골적으로 드러냈고 저는 서서히 정신적인 한계를 느끼게 됐습니다.
하나자와!
네, 네!
자네, 저번 주 목요일에 뭐 한 거야?
네?
빨리 대답해.
저 오후에 반차를 냈는데요.
그 다음 날은?
국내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난 자네를 믿었는데 정말 실망이군.
네? 네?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지?
이건 다카하시가 카나자와에서 우연히 자네를 찍은 사진이네. 이걸 보고도 변명을 하진 않겠지?
이건...
이 남자가 누군진 알고 있겠지.
네, 사이다 라인 상사의 나라타 부장님입니다.
다카하시가 말한 게 진짜였을 줄이야.
네?
하나자와, 자네가 미인계를 써서 계약을 따낸다는 소문은 사실이었군.
잠시만요. 나라타 부장님과 저는 그런 사이가...
그럼 이 사진은 뭐지?
사실은 개인적으로 사귀는 사이입니다.
뭐라고? 나라타 부장님이 몇 살인지는 알고 있는 거야?
저는 27살이고 그분은 39살입니다. 띠동갑이긴 한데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근데 사진만 봐서는 서로 사귀는 사이로는 보이지 않는데.
과장님, 지난달까지만 해도 저를 응원해 주셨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태도가 바뀌신 건가요?
그건...
사귄 지 2년째 되는 기념일에 카나자와로 여행을 갔던 거예요.
그래.
다카하시가 출장으로 이시카와현에 있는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사생활까지 들쑤시는 건 정말 불쾌합니다.
나한테 그런 소리를 해봤자 내가 찍은 사진도 아닌데.
평소에 과장님답지 않은데.
이제 더는 아무 말도 하지 않겠네. 자칫 오해할 수 있는 행동은 최대한 자제하도록. 알았지?
너무해. 난 그냥 내 남친이랑 여행을 간 것뿐인데. 미키, 이게 대체 목적이 뭐야? 미키, 과장님에게 무슨 말을 한 거야? 응? 내가 남친이랑 카나자와로 여행 갔었을 때 너도 그쪽에 출장 갔었지? 그랬나? 내가 꼭 정말 이상한 짓을 하고 다니는 것처럼 퍼뜨렸잖아. 진짜로 그만 못해? 난 모르는 일이야. 뭐? 계약도 미인계로 따내더니 원조교제까지 하고 다닐 줄이야. <laughs> 깜놀했어. 뭐라고? 생각해봐. 27살짜리 여자애가 39살 아재랑 사귀는 게 말이 되니? 너랑은 상관없잖아. 정상인 행세하는 거 봐. <laughs> 못 봐주겠다. 그리고 요즘은 연상연하 커플도 흔하거든? 글쎄, 나 근데 죽어도 못 사귈 듯. 네 생각이 어떻든지 간에 네 사생활을 침범할 순 없어. 지금 당장 회사에 퍼진 소문은 사실이 아니라고 말해줘. <laughs> 이 상황이 웃기니? 한 사람씩 붙잡고 설명하란 얘기야? 너 때문에 내 뒷담화를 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다고. 너한테도 책임은 있어. 난 잘 나가는 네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싫어. 그니까 이 정도는 감내하란 말이야. 난 하나도 잘못한 게 없어. 그렇게 위선 따는 모습도 역겹다고. 나도 죽을 만큼 일해서 주위의 인정을 받고 있었는데 너 때문에 갑자기 뒤처진 내 억울한 심정을 네가 알아? 그런 경험조차 없었던 넌 알 수가 없겠지. 뭐야 그게. 그건 그냥 질투하는 거잖아. 난 네가 더 많이 힘들었으면 좋겠어. 미키, 잠깐만! 미키는 내게 감자칩 봉지를 던진 후 탕비실을 나가버렸습니다. 그 이후엔 더욱 최악으로 치달았습니다. 미키는 내가 업무상 전화를 할 때마다 과장님과 큰 소리로 떠들었습니다. 그 일로 시끄럽다며 미팅 약속을 거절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다정다감했던 과장님의 태도도 갑자기 쌀쌀맞아졌습니다. 직장 내 분위기는 급변했고 영업 실적을 올리지 못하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 여긴 내 자리인데? 책상도 깨끗하게 정리돼 있잖아.
아, 좋은 아침, 하나자와 유이씨. 왜 그러고 서 있어?
미키.
이제 보니 네 책상이 없어진 것 같네.
맞아. 어제 퇴근했을 때만 해도 업무 서류랑 컴퓨터도 있었는데.
<laughs> 꼴 좋다. 위선자 같으니.
뭐?
오늘부로 넌 해고야.
그럴 수가. 내가 왜?
너 거래처 부장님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잖아. 아무리 계약을 따내기 위해서라곤 해도 방법이 너무 불순해.
또 그 얘기야?
사귀는 사이라는 네 말을 누가 믿어주겠어? 일반 사원인 너랑 나라타 부장님은 사는 세계가 다르다고.
정말이야.
그럼 어떻게 만났는지 설명해볼래?
그건 여기서 일하는 거랑 그거랑은 상관없잖아.
어허, 말을 하지 않겠다가 아니라 말을 할 수 없다는 거군. 왜냐면 미인계를 썼기 때문이지.
너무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야?
과장님도 불순한 행동을 하는 부하는 필요 없다고 하셨는걸.
과장님은 지금 어디 계셔?
안타깝게도 오늘은 휴무셔.
설마 이렇게까지 날 원망하고 있을 줄은.
걱정 마. 유이가 하던 일은 내가 다 인수인계 받을 테니까. 네가 하던 것 이상으로 완벽하게 처리해줄게.
지금까지 내가 했던 노력들은 다 헛수고였구나.
야, 언제까지 서 있을 거야? 자리 없다니까. 빨리 가라.
미키의 손에는 내가 지금까지 작업해온 거래처 서류들이 들려 있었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빨리 나가, 몸을 팔다니 더럽다 더러워 같은 말을 해댔고 참지 못한 저는 울면서 회사를 나왔습니다. 집에 도착했을 때 제 얼굴은 눈물 범벅이 돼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비로소 제가 동료에게 제대로 걸렸다는 사실이 와닿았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해. 이런 식으로 잘리다니. 겉보다 미키가 그런 애일 줄은 상상도 못했어. 하야토 씨한테는 어떻게 말해야 좋을지. 아, 너무 갑작스러워서 생각할 힘도 없다. 내 커리어도 다 산산조각이 났구나. 너무 큰 충격을 받은 나머지 저는 침대에 쓰러진 채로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잠에서 깬 전 세면대 거울을 봤습니다. 집에 오자마자 잠들어버린 탓에 머리도 엉망이었고 옷도 다 구겨져 있었습니다. 세탁소에 가져가기는커녕 세탁기를 돌릴 힘도 없었습니다. 계속 이러고 있을 수만은 없다고 일단 정신부터 차리자고 생각했어요. 며칠 후 저는 헬로워크에 가서 일단 실업급여부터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하야토 씨와 말도 해봐야 했죠. 시간은 빠르게 흘러서 어느새 부당해고를 당한 지 2개월이 지났습니다. 집에서 느긋한 시간을 보내고 있던 중 제 핸드폰에 진동이 울렸습니다. 여보세요, 하나자와입니다.
유이? 너 지금 어디야?
미키? 뭘 그렇게 당황하고 그래?
내 이야기는 나중에 하고 30분, 아니 5분 안에 회사로 좀 와줘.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이미 난 모니로봇 푸드에서 잘렸어. 아무 상관도 없는 내가 그 회사를 어떻게 가겠어?
아, 답답해. 과장님이 다시 복귀시켜주신다니까 빨리 오라고.
안 돼. 나 지금 책 읽느라 바쁘거든.
지금 사이다 라인 상사의 나라타 부장님이 와 계셔. 실시간 상황이라고.
뭐?
오늘 우리 회사 회의실에서 미팅 예정돼 있었거든.
그렇구나. 잘 성사되면 좋겠다. 파이팅!
지금 업무 이야기를 할 상황이 아니니까 전화한 거야.
회사 일은 본인이 알아서 해결해 주세요.
널 해고한 일 때문에 부장님이 화가 많이 나셨어.
응?
너 정말로 그분이랑 사귀고 있었구나.
그니까 내가 계속해서 말했잖아. 근데 내 말은 안 들어준 건 누구였지? <laughs> 과장님도 결국엔 내 말을 들어주지 않으셨지. 솔직히 다들 멍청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사과할게.
난 그런 얄팍한 사과 필요 없어.
이 회사 영업부서에서 일하던 내 여친이 부당해고를 당했다던데 그에 관한 얘기를 자세하게 듣고 싶군요라고 하셔.
모니로봇 푸드와 사이다 라인 상사는 서로 오랫동안 거래를 해왔었으니까 나도 남친한테 말을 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했던 거야.
내가 원조 계좌라고 했던 것도 다 알고 계셔.
그거야 그랬겠지. 내가 다 말했으니까.
근데 그분과는 도대체 어떻게 만난 거야?
그냥 평범한 이유였어.
그분의 아버지와 우리 아버지가 서로 친구 사이신데 그러다 보니 선을 보게 된 거야. 부모님은 나이 차가 많이 난다며 걱정하셨지만 오히려 나는 아무렇지도 않았어. 지금까지 연애 한번 해본 적이 없었기에 선을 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고 생각한 거고 실제로 만나보니 품행도 단정하고 굉장히 신사다운 분이었어. 먼저 고백한 것도 나야.
네가 먼저 고백했다고?
응.
말도 안 돼.
대기업에서 일하고 있어서가 아니라 그분의 인격에 반하게 된 거야. 너한테는 그냥 아저씨로 보일지 몰라도 그분은 정말 멋진 분이셔.
그렇구나.
결혼해서 부부가 된 후에도 계속 직장을 다닐 생각이었어. 뭐, 아직 약혼도 하기 전이지만.
유이랑 나라타 부장님과의 사이는 잘 알겠어. 그래도 소송은 하지 말아달라고 네가 설득 좀 해줘.
하야토 씨, 아니지. 나라타 부장님이 그러셨어?
맞아. 과장님께 직접.
미키에게서 걸려온 다급한 전화에 깜놀했지만 저는 내심 어이가 없었습니다. 왜냐면 비록 널 해고했지만 회사를 위해 다시 돌아와 달란 말이니까요. 도대체 무슨 낯짝으로 그런 부탁을 하냐며 화를 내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그녀는 하야토 씨가 했던 말을 그대로 다 알려줬습니다. 저는 직원들을 존중해주는 회사와만 거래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은 유독 너무하더군요. 직원의 사생활을 촬영하고 미인계 영업이라는 둥 원조교제라며 야유까지 하다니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일입니다. 나라타 부장님! 정말로 죄송합니다. 이 일은 모두 다 저의 불찰로 일어난 겁니다. 당신도 저 여직원과 함께 하나자와 씨를 쫓아냈죠?
그건
범죄에 가담해서 경계 해고 처분을 받은 거라면 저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자와 씨와 사귀고 있다는 것과는 별개로 한 사람의 인생을 짓밟아 버렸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제 말이 이해되시죠? 개인적인 감정으로 업무를 처리할 수 없기 때문에 계약 해지는 하지 않을 겁니다. 정말인가요? 그 대신 저와 제 여자친구에 대한 모욕죄와 명예훼손으로 당신과 다카하시 미키 씨를 소송할 생각입니다.
네!
더 이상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없으니 이 이야기는 나중에 또 개인적으로 얘기하도록 하죠. 잠시만요! 소송만은 제발 참아주세요! 저에겐 가정도 있습니다! 그럼 미팅을 시작해볼까요?
나라타 부장님! 이번 일이 사장님 귀에까지 들어가는 바람에 토마토처럼 새빨개진 얼굴로 극대노하셨어.
사장님은 인재육성에 힘을 쏟고 계신 분이니까 직원들이 오래 일할 수 있도록 여러모로 노력하고 계시지.
나라타 아재도 좋은 사람인 척 연기하는 거 개극혐이거든?
하야토 씨, 도와줘서 고마워요.
야, 유이! 내 말 듣고 있어?
아, 미안. 못 들었어.
그니까 소송 못하게 좀 말려보라고!
싫은데?
뭐?
이번 일은 우리가 서로 상의한 끝에 정한 일이야.
싫어. 난 너한테 손해배상해주기 싫다고!
소송당하는 게 싫었으면 처음부터 그런 일을 하지 말았어야지.
닥쳐!
나도 고생해서 이 회사에 들어온 거야. 관둘 마음도 없고 손해배상도 못 해줘.
소송당하는 게 싫다면 너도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어때?
내가 싫다고 했잖아!
조금 더 쉬면서 이직 준비도 할 생각이야. 모니로봇 푸드에서 다시 일할 생각은 추호도 없어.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한 푼도 못 줘!
다음 일은 변호사에게 다 일임할게. 그럼 잘 지내? 깍깍거리며 울부짖는 미키의 목소리가 너무 시끄러웠기 때문에 그대로 전화를 탁 끊은 후 번호도 차단했습니다. 물론 까먹기 전에 라인도 차단했죠. 그나마 속이 좀 시원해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녀와 만날 일은 없겠죠. 바이바이 미키. 진짜 위선자가 누군데 그래.
상대편은 변호사를 선임할 돈이 없었나 봐. 소송도 순조롭게 진행됐어.
다행이다. 하야토 씨 정말 고마워요.
내 험담은 그렇다고 쳐도 유이가 당했던 일들은 너무 심했어.
소송 이후에 과장님이랑 미키는 어떻게 됐어요?
모니로봇 푸드 사장님의 극대노로 그 자리에서 해고된 모양이야.
그랬구나.
심지어 그 두 사람 불륜 사이였다나 봐.
뭐요?
어느 날 회식에서 둘 다 고주망태로 취하더니 막차도 안 타고 곧장 호텔에 갔다고 하더라.
어쩐지 과장님 태도가 이상하다 싶었어.
과장은 이혼당했고 두 사람 다 부인한테 각각 200만 원씩 위자료를 청구당했대. 서로서로 이 위자료 다 네가 내라면서 엄청 싸웠다나 봐.
그런 것까지 알고 있었군요.
우리한테 줄 손해배상 비용도 있으니 당분간은 둘 다 돈 때문에 정신이 없을 거야.
거기다가 직장도 잃었으니 새 직장도 알아봐야겠네.
근데 아마 쉽게는 이직할 수 없을 거야. 동종업계 사이에 이런 얘기는 정말 빠르게 퍼지거든.
처음엔 걱정도 좀 됐었는데 이 정도면 잘 해결된 거 맞죠?
있잖아, 유이. 응? 내년이면 나도 40대가 되겠지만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해줬으면 해. 결혼해주세요.
하야토 씨.
무슨 수를 써도 띠동갑이라는 벽을 허물 순 없겠지만 내가 반드시 널 행복하게 해줄게.
네, 그렇다면 저도 잘 부탁드려요. 저는 하야토 씨의 청혼을 받아들이며 약혼을 하게 됐습니다. 현재는 저희 부모님과 예비 시댁의 축복을 받으며 바쁘게 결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일했던 경력과 미리 따놨던 자격증 덕분에 다음 직장도 금방 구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드레스를 입을까란 고민과 함께 새로 옮긴 직장에서도 악착같이 일하고 싶습니다. 일단 완벽한 결혼식을 올리기 위해서 하야토 씨와 더 많은 대화를 나눠볼까 합니다.